조선 세법을 가장 실전적으로 묘사한 칼쓰는 법이며 일반적으로 검도단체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대기법입니다. 징검에게는 무예의 꽃이며 최고의 경지를 가름하기도 하는데요.
음, 찍어야겠어.
보기에는 쉽게 배는 것 같지만 오랜 수련을 하지 않고서는 흉내내기조차 어려운 기술이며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므로 조용하게 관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You are gonna have a look at the sword and the spear demonstration and art of cutting bamboo and bundle of straw demonstration. Please keep quiet for demonstrators to concentrate. 전통무예는 우리 역사와 함께 이어져 내려온 한민족의 문화와 얼이 담긴 고유의 몸짓입니다. 한국의 전통무예 무예 이십사 기는 조선시대 정조량의 명에 의해 당대 실학자 이덕무 박제가와 최고무인이었던 백동수에 의해 편찬된 무예도보통지라는 종합무예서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예 이십사 기는 지상무예 열여덟 가지와 마상무예 여섯 가지를 포함한 총 스물네 가지의 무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조선, 중국, 일본의 무예 종수만을 뽑아서 구성된 무예 이십사 기는 한국을 대표하는 무형의 전통문화유산인 것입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멋진 공연을 선사한 사물놀이단과 무예시세계 시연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let's have a big hands.
백예 상호언제.